어디에요? 네? 아이, 좀 한 번에 말하지, 아니, 한 번만 말하지 말고 좀 두 번 말해, 제발. 뭐라는 건지 모르겠어. 어디냐고요? 아니, 어디냐고요? 제발 발음 그렇게 제대로 하세요. 좀 무슨 발음인지 모르겠어. 저 봉투 다 왔어, 이제. 네. 나갔어요. 나갔으니까 저거 사왔잖아요, 저기. 여기 봉투도 있고. 라면도 샀고, 그, 음료수 샀어요. 네. 응, 그, 아니, 마트, 아니, 그니까 뭐 살 건데요? 아니, 샀는데 이미. 아니, 뭔데요? 뭔지 알아야죠. 또, 왜, 아니, 갑자기 그건 또 왜 같이 가요? 아, 지갑 어디 놔뒀는데요? 아, 지갑을 두고 가면 어떡해요? 지갑 어디다 두셨는데?